애견 카페에서도 반려견과 함께 이색 응원전 광주서도 울려 퍼진 대한민국. 광주 연합뉴스 정회성 기자 2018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과 스웨덴의 예선 경기가 열린 18일 오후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시민응원전이 펼쳐지고 있다. 2018.6.18 광주 연합뉴스 박철홍 정회성 기자. 대한민국과 스웨덴의 러시아 월드컵 첫 경기 펼쳐진 18일 2002 한일 월드컵 당시 4강 신화를 이룬 광주에서도 시민응원전이 펼쳐졌다. 이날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는 전광판으로 중계방송을 함께 지켜보는 시민들의 응원 함성이 울려 퍼졌다. 경기가 시작된 오후 9시 정각 시민 5천여 명이 응원전에 참여한 것으로 광주시는 집계했다. 뿔 달린 머리띠와 빨간 티셔츠 등 붉은 악마를 상징하는 응원도구를 챙겨온 시민들은 달려드는 모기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연신 대한민국을 외쳤다. 한국 대표팀이 기회를 잡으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함성을 지르고 주도권을 빼앗기면 협 사람을 붙들고 안타까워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다. 부인과 두 아들을 데리고 응원전에 참여한 김윤수 41 씨는 축제 분위기를 즐기러 왔다며 선수들이 부담감을 떨쳐내고 멋진 승부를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월드컵 응원하는 반려견, 광주 연합뉴스, 박철홍 기자. 2018 러시아 월드컵 한국과 스웨덴의 경기가 펼쳐진 18일 오후 광주 북구 망월동의 한 애견 카페에 마련된 현대자동차 애견 팬파크에서 애견인들이 반려견과 함께 응원하고 있다. 2018.6.18 현대자동차가 마련한 애견 팬파크가 차려진 광주 북구 망월동의 한 애견 카페에서는 애견인 30여 명이 반려견과 함께 이색 응원을 펼쳤다. 반려견들은 국가대표 유니폼을 차려입고 태극기가 새겨진 목도리를 메고 주인이 대한민국을 외칠 때마다 멍멍멍 소리로 화답하며 응원전을 펼쳤다. 일부 강아지들은 축구보다는 주인의 손에 들린 간식거리를 찾아 두리번대는 등 제밥에 더 관심을 보였지만 주인과 함께 야외에서 즐기는 응원전에 다소 흥분된 모습이었다. 두 살배기 암컷 치와와 함께 응원할 곳을 찾아 광양에서 광주까지 2시간여 차로 달려온 장현우 33 씨 부부는 강아지와 함께 월드컵 응원을 하니 경기가 더욱 기대된다며 대한민국 선수들이 응원 기운을 전달받아 선전했으면 좋겠다고 기대했다. PCH80 아이너 코 KIHS 와이너 코 KR.